가정에서도 피씨를 놓지 않고 노트북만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저희 집도 노트북만 사용하고 있는데요. 노트북에 외장 모니터를 연결해서 쓰게 되면 이 책상이 조금 깔끔해지지가 않습니다. 그 이유가 어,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유에스비 허브를 연결해야 되니까 그럼 이쪽이 조금, 음, 지저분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. 이럴 때 쓸 수 있는 신기한 젠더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usb-c 케이블의 방향을 바꿔주는 젠더입니다. 이쪽에 들어가는 게 있고 나오는 게 있잖아요. usb four 사십 지를 지원한다고 나와 있어요. 현존하는 가장 빠른 빠르기를 지원하는 젠더입니다. 이 젠더를 아무거나 쓰게 되면 충전도 잘 안 될 수도 있고 속도도 잘 안 나올 수도 있는데, 좋은 규격의 젠더를 쓰셔야 허브의 속도가 제대로 나오겠죠. 자, 이렇게 낀 다음에 이렇게 끼고 모니터 뒤로 치워버리는 거죠. 이쪽이 상당히 깔끔해져서 책을 볼 수 있는 보면대를 놓는다든지 다른 물건을 놓기가 상당히 편해지죠. 어떤 노트북은 이쪽에 케이블이 있으니까 이쪽에 이렇게 있던 것이 이런 식으로 된다면 이쪽에 뭐 다른 거 에이포지 같은 거 놓고 쓰기도 상당히 편리해지겠죠. 구매링크는 더보기를 클릭하면 보실 수 있습니다.
어, 젠더는 요것을 선택해 주시고요. 알리익스프레스 Save Shipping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. 추가 옵션을 클릭하셔서 내려보시면 알리익스프레스 Standard Shipping이 있거든요. 요거 이천 원 정도 더 주면 가능한데 요렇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사 달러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한 열흘 정도 뒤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